Shoebox.
나도 대학생이다.
예수님 믿으세요. 안녕하세요. 교회 다니세요? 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
없어요.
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
예수님이 누구예요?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한 주 동안 잘 지냈어? 네. 예술아, 오늘 말씀 어땠어?
저요?
음.
저는 음, 좋았어요.
좋았어?
에이, 너 잠자기 좋았겠지.
별로 안 잤어요.
채령아, 너는 말씀 어땠어?
아, 저는 어, 오늘 말씀 좀 그냥 그랬어요.
음. 그냥 그랬어?
어, 전도를 꼭 해야 된다고 하는데 사람한테는 종교의 자유라는 게 있잖아요.
음. 종교의 자유.
그래서 제가 전도를 나가면 사람들도 별로 안 좋게 쳐다보고 제가 굳이 그런 시선을 받아면, 받아가면서까지 <laughs> 전도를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친구들한테 교회를 나오라고 하면 되게 다들 싫어하더라고요.
음. 음, 음. 음. 음.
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잘 모르겠어요.
음. 그래, 잘, 그래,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. 태경아, 너는 오늘 말씀 어땠어?
네? 오늘 말씀이요?
음.
어, 너무 좋았어요.
좋았어?
저는 일 학년 때 전도로 교회 왔는데 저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어요.
음. 음. 그래, 바로 이 마음이야. 전도는 정말 중요한 거야. 어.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전에는 잘 모를 수 있어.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난 후에는 아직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, 어, 너무너무나 당연한 마음인 것 같아. 어, 다음 주 주일날 친구 초청 주일이잖아. 알지?
어.
어. 근데 우리가 각자 지금 한 명씩 기도하고 있는 청년 한 명씩 있잖아. 어, 다음 주에 꼭 데려오기 한 명씩.
자, 이제 우리 복학생 선배님도 오셨고 파트타임 신입생도 있으니까 다들 한 잔씩 합시다.
자, 그러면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첫 잔은 원샷으로 우리의 캠퍼스 생활을 위하여.
위하여!
위하여!
야, 너 왜 계속 자고 있어?
어, 왔어?
응.
너 얼굴 보니까 어제 달린 것 같다?
나 어제? 어제 복학하신 선배에서 좀 마셨지.
아, 그 선배?
어, 그 선배. 아, 근데 너 팔찌 뭐야?
교회에서 줬어.
아, 예쁘다. 하나 더 있어? 나 하나만 주면 안 돼?
그래, 이거 너 가져.
응, 아싸. 역시 넌 내 친구야. Thank you, thank you. 근데 너 어제 나한테 할 말 있다며.
아, 우리 이번 주일날 같이 교회 가자.
왜? 어, 그래, 알겠어.
하나님께서는 너를 사랑하고 계셔.
그래?
고백한다?
야, 뭐해?
어?
할 말 있다며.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아, 뭐야. 나 좀만 쉬었다 할 테니까 대출 좀 해줘. 나 간다.
어디 가?
뭐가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뭐야.
속은 좀 어때?
아, 아직도 안 좋아. 그래서 우리 이따 해장하러 가자. 내가 사줄게.
가줄 거야?
내가 살게. 근데 나 교회 하나 남았으니까 그거 끝나고 가자.
그래. 근데 우진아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?
주말에 몰라, 약속 있었던 것 같은데 왜?
아니, 시간 있으면
아, 야, 근데 야, 나 교회 끝나고 그때 얘기하자. 나 갈게.
왜 이렇게 교회가 정말 힘드냐.
어, 너무 춥지 않냐? 아, 너무 추워. 자지 빨리 빨리 빨리.
어? 야, 이우진.
아, 아 선배 안녕하세요.
어, 어제 잘 들어갔어?
네, 잘 들어갔어요.
속은 좀 어떠냐?
아, 저 괜찮죠?
아, 나 죽겠는데 혹시 해장하러 갈까, 해장?
아, 근데 저 지금 선약이 있어서 가야 돼요.
야, 선배가 살 테니까 가자.
아니, 저 진짜 선약이 <laughs> 아니 진짜 아니 저 선약이.
선장은 무슨 괜찮아, 가자, 가자. 가자. 아, 수업을 들으면 십 년 전쟁이야. 맞아. 내가 저녁을
투표 마감.
어? 네가 밥 먹고 가야지. 어디가?
아, 얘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전화 왔었네?
여보세요? 무슨 일이야? 뭐라고?
우진아, 내가 너무 늦게 왔지. 교회 가야지. 야, 너 무슨 일곱 시부터 자고 있어.
야, 너 괜찮아?
괜찮을 리가 있냐? 독박하신 선배 때문에 엄청 마셨어, 어제. 그래서 속이 너무 쓰려. 야, 근데 너 팔찌 예쁘다.
아, 이거 교회에서 준 건데 너 줄게.
아, 진짜? 아싸, 역시 넌 내 좋은 친구야. 근데 너 어제 나한테 할 말 있다며.
할 말? 있지. 야, 우리 교회 가자.
그래?
뒤돌아보지 않기, 자신을 더 믿어주기, 좋았던
오.
많이 본 선생님들. 찍고 있지? 야, 이거 우리가 진짜 맥주를 마신지 아닌 다른 증거야 이거.
예, 찍고 있죠. 맥주 아니.
야.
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
관심 없어요. 그 어떻게 하는 거야? 잠시만요.
기도하고 우리 셀 모임 시작하자. 할렐루야. 사랑과 은혜가 저희 여러분들 이 시간 셀 모임 말씀 가운데 먹이기도 아멘.
큐.
감정이 안 잡혀. 됐다.
무슨 일이야? 다시.
큐.
내가 너무 늦게 왔지.
큐.
네 머리가.
이 세상 음식을 못 먹는다 생각해봐.
연락해. 아, 잠깐만.
뭐야?
까먹었어.
아, 이거 교회에서 줬어.
아, 예쁘다. 하나 더 있어? 이 사람 때문에 틀렸어요.
엔지!
이 사람 때문에. 이 사람 때문에 틀렸어요.
아, 진짜.
멀리만 보지 않기.